어, 더불어민주당이 후보를 못 냈어요. 어, 창원에서 후보를 못 낸 이유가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가 안 나오는 거야. 그럼 후보를 못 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발칵 뒤집어져 가지고 경남권 전체, 소위 영남권 전체를 다 아마 조사를 해봤을 거예요. 제대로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됐고 문재인 정권이 안보팔이가 끝난 상태에서 영, 영남권에서 제대로 국회의원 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 이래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어, 밀양신공항, 동남권 신공항 분쟁이 있었잖아요. 밀양하고 가덕도 공항에서 밀양신공항이 점수를 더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정부가 국론 분열을 이유로 그냥 김해 신공항 확장과 대구 경북, 대구공항 이전 이렇게 정해진 거예요. 국가 정책으로 정해졌는데 이 얼마나 나쁜 정부냐. 김경수 살리고 경남의 부산의 표를 얻기 위해서 이거를 전격적으로 뒤집어 버렸어요, 지금. 그렇게 이 정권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정, 제가 정통성이 없는 데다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이제 잃어버리고 지지율이 완전히 곤두박질 쳐버리고 지지율이 반토막 났. 앞으로 총선 때까지 또 지지율 반토막 날 거예요. 그러면은 결국은 뭡니까? 돈을 가지고 제가 지, 지지난주가 말씀드렸죠. 이제는 문재인 정권이 총선에 어? 우리가 대비해야 될 다섯 가지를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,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? 바로 포퓰리즘 정책과 공약 남발, 또 예산을 가지고 예산 퍼주기로 국민 민심을 현혹할 거다. 이것이 바로 이번에 지금 새롭게 부산의 가덕도 어? 그 동남권 신공항 문제를 뒤집어버린 내용이에요. 여러분 보십시오. 그날 제가 말씀드린 게, 자, 김정은을 중심으로 한 북풍 문제 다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못하고 있어요, 지금 자유한국당이. 그래서 어, 국가의 정책이라는 것은 정책에 있어서 조금은 불평불만이 지역에 따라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아무튼 한 번 결정된 정책에 대해서 다음 정권이 그것을 뒤집기 시작하면은 대한민국은 대단히 대단히 손해를 볼 수가 있다. 민심이 이반되고 국가 정책의 전환, 변화로 인해서 예산이 또 엄청나게 소요되는 어, 그런 낭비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, 좀 더, 어, 강하게 이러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정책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좀, 어, 대항을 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경기도에서 이 년 만에 열리는 태극기 집회에 기대가 큽니다.
아무튼 내일은 서울시당을 중심으로 해서 이 천막은 몇백 명이 이 천막 수호를 할 겁니다. 우리는 어, 일부 한 시에 경기도청, 수원에 있는 경기도청 앞에서 집회를 하고 시간이 이동 시간에 맞춰서 네 시에서 뭐 다섯 시 사이에 어, 서청대에서 이 부 집회를 마치고, 서청대 집회를 끝내지 마시고 집회 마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이 광화문으로 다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 그러면은, 어, 일요일, 어, 어, 내일 아침, 토요일 아침, 일요일 아침, 월요일 아침이, 어, 저들이 천막 철거를 들어올 가장 가능성이 높은, 어, 겁니다. 오늘 제가, 어, 이 앞에 서서, 어, 유니폼 입고, 어, 서가지고 우리 천막에 있는 동지들을 향해서 압박 시위를 하고 있는 이 친구들 다 쫓아보냈어요. 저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어디 건방지게, 어, 여기 와서 자기들이 뭐예요? 공무원이면 공무원답게, 그렇지 않으면은 용역이면 용역답게 하는 거예요. 건방지게 와서 말이지 시위하고 말이죠. 그들이 민노총이, 어, 집회할 때 그래 할 수 있었어요? 내일부터 마찬가지입니다. 앞으로 용역 시위대들이 와서 시위하면은 다 쫓아보내세요. 왜 우리가 그 쳐다보고 앉아 있습니까?